안녕하세요. 꼭 필요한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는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특별히 더 조심하게 될 때가 있죠. 앞에 단속 카메라가 있거나 갓길에 경찰차가 서 있거나 뭐 이런 경우 괜히 죄진 것도 없는데 더 조심하게 되고 주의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시민들의 그런 심리를 역이용해서 아무도 모르게 단속을 한다고 합니다. 숨어서 하냐고요? 아니요. 숨은 거 눈 크게 뜨고 찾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더 방심하게끔 아예 위장을 하고 단속을 한다는 겁니다. 아무도 모르게 하고 있는 도로 위 이것 단속, 어떤 걸 조심해야 하는지, 어떻게 단속을 실시하고 있는지 오늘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절대 범칙금까지 날리지 않도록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주변 분들께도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이 사람 심리라는 게 멀쩡하게 도로에서 잘 달리고 있다가도 경찰차를 만나거나 경찰이 단속하는 모습을 보면 괜히 더 긴장하게 되고 또 범칙금 내지 않으려고 더 조심해서 운전을 하게 되잖아요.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경찰이 없을 땐 아무래도 더 긴장을 늦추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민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경찰이 새로운 단속법을 만들어냈는데요. 그것은 바로 암행 순찰차입니다. 물론 이 제도는 이천십육 년도에 만들어졌지만 그 당시엔 거의 고속도로 위주의 단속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효과성이 입증되면서 이제는 일반 도로에서도 많은 단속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더 주의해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암행 순찰차란 무엇이냐? 일단 이름에서도 느낌이 딱 오지 않으세요? 암행어사처럼 암행순찰차는 순찰차가 아닌 척하고 있다가 결정적 순간에 딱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차인 줄 알았다가 알고 보니 일반 차를 위장한 경찰차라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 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경찰차가 떡하니 서 있으면 운전을 막 하던 사람들도 더 조심하게 되고 단속을 쏙쏙 피해가니까 일부러 경찰의 신분을 속이고 일반 차량처럼 있다가 운전자들이 방심해 있을 때 결정적 순간에 단속을 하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단속 성공률도 더 높다고 하는데요. 전남경찰청 암행순찰차의 경우엔 지난 이월 한 달에만 무려 이백이십칠 건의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적발했을 정도로 단속 효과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적발 사례는 속도 위반과 신호 위반이 차지했는데요. 카메라가 없는 곳에서는 규정 속도를 지키지 않고 때로는 불법 유턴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법규를 지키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기존에는 경찰차가 서 있으면 이런 걸 잘 지켰거든요. 그런데 카메라도 없고 경찰차도 안 보이고 그러니 평소 운전 습관대로 과속하고 불법 유턴하고 신호 위반하고 이러다가 딱 제대로 걸린 거죠. 물론 이런 제도를 접한 시민분들은 아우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 하면서 단속을 하는 이유가 뭐냐, 여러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경찰 관계자는 단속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운전자들의 교통안전 의식을 높이기 위해 도입한 거라고 말했는데요. 즉, 경찰차가 보이지 않더라도 늘 교통법규를 잘 지키게끔 하고자 도입한 제도라는 의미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러한 제도로 인해서 이제는 카메라도 안 보이고 경찰차도 없더라도 혹시 암행순찰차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더 교통법규를 신경 쓰게 되는 시민분들이 많아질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암행순찰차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떠세요? 일반 경찰차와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죠. 차량 전면 그릴과 전면 유리 상단에 경광등이 있는데요. 단속할 때만 경광등에 불이 들어오고 암행 순찰 시에는 이 불을 꺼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차량인지 순찰 차량인지 구분하기가 어렵다고 해요. 그리고 측면에는 경찰 마크를 자석 형태로 해서 부착을 하고 다닌다고 합니다. 또한 후면 유리 상단에도 경광등이 달려있고 문자 표출 전광판도 부착이 되어 있어서 정차하세요 이런 문구를 띄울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일반 경찰차는 우리가 멀리서 봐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지만 이러한 암행순찰차는 경광등 불까지 꺼놓으면 정말 웬만해서는 알아차리기가 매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도입 초반에는 고속도로에서만 주로 활용이 되었었는데 이제는 그 단속 효과도 크고 교통사고 예방 효과까지 있다고 판단되어서 일반 도로에까지 확대 운영을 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운전할 때 단속 카메라, 경찰차, 그리고 암행 순찰차까지 늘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더 안전운전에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 않으면 진짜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암행순찰차 단속에 걸려 범칙금을 물어야 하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이 범칙금과 과태료 차이 알고 계시죠? 제가 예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과태료는 차를 기준으로 부과하는 거라서 단속 카메라에 찍힌 경우 정확히 누가 운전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고지서가 과태료로 날아옵니다. 물론 내가 범칙금으로 내고 싶으면 범칙금으로 납부할 수도 있지만요. 하지만 그런 경우 보험료 할증 대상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범칙금은 운전자를 기준으로 부과하는 거라서 벌점까지 부과됩니다.
자, 그렇다면 단속 카메라에 찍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운전 중에 도로에서 경찰에게 바로 적발되는 경우는 어떨까요? 이 경우는 운전자가 명확하게 식별되기 때문에 과태료가 아니라 범칙금으로 부과가 됩니다. 즉 벌점도 받게 되고 보험료 할증 대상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이런 단속에 걸리지 않도록 앞으로는 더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범칙금 내는 거 정말 아깝잖아요. 네, 오늘은 아무도 모르게 단속하는 암행순찰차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요즘처럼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에 범칙금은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부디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는 이런 범칙금 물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모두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